아니 오랜만에 그거나 할까? 탑 엘리스 한 판 하겠습니다. 예. 옛날 탑탱 엘리스 생각나네요. 근데 그때 약간 딜탱 느낌이었지. 그냥 막 라일라이도 가고, 음? 그 리안들이 가고 나중에 이 썬파랑 막 이런 거 올리던 그런 거였는데, 그때는 그냥 그 엘리스 Q 데미지와 퍼뎀이 굉장히 높았지. 탑 엘리스의 장점이 뭔가요? 아, 근접 챔피언 상대로 짤짤이를 넣으면서 이 강력한 라인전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, 아, 이 평타 한 대를 더 때렸어야 되는데 못 때렸네. 그럼 지금 때려. 이 평타로 이 감전 못, 못 터트린 만큼 이 나중에 때린단 마인드. 어차피 케일도 육 찍기 전에는 근거리 챔프기 때문에 그냥 평타짤 박으면서 이 엘리스의 긴 사거리를 이용해서 병, Q, 병. 문제는 이 마순팔 안 돌았을 때 이 지랄 자주 하면 마나 곱창 납니다. 이거 하나 먹으면 레벨업 한다고 이 새끼야. 가버렸? 자, 이 탑 엘리스 장점 이 완벽하게 보여드렸습니다. 이 점멸을 쓰지 않고도 점멸 쓴 적 라인을 쫓아갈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이게 탑 엘리스지. 이제 이 시즌 쓰리 때 탑 패왕이었던 이 다리우스도 다 찢어 발겨놓은 그때 그게 아직 남았단 말이야. 스킬 세트은 비록 데미지는 너프를 먹었지만 그때 그 사기적인 스킬 세트은 바뀌지 않았다. 아, 그리고 이 탑 엘리스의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타워에서 이 씨에스 받아먹기가 힘들어요. 아니 뭐 미쳤어? 아니 뭐 정신이 나갔네 이 친구. 정신이 나간 건 나였나? 그건 아니네.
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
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 게임이 이미 작살났냐고. 아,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. 아니 베인이 왜 칠 킬이야 십이 분인데. 아, 진짜 게임 억울하네 진짜로.
내 거미줄은 정교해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예, 이거는 뭐 상관없잖아. 이거 고치를 맞췄는데 왜 안 잡아? 그냥 쥐어 패면 되는데. 아니 뭐 애들이 그 베인 킬 먹었다고 다 쫄아있네. 캐리. 이건 어쩌면 캐리를 할 수 있을지도. 나 캐리 해버릴지도. 썬파 심연에 가면 가시죠 하는데, 아니 이렇게 흥했는데 탱템을 어떻게 가? 딜 가서 그냥 딱 고치 맞추고 이 베인 찢어야지. 탱 가도 베인한테 못 버티는데. 방금도 딱 고치 맞추고 이 거미 맞추니까 빈사 되는 거 못 봤어? 피가.
어? 이게, 아, 그렇지. 이게 딱 죽네. 그 데이다라 갈. 이게 또 더블유 다 찍었을 때 마감 맞추면 데미지가 장난 아니거든. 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 앨리스들 더블유 쳐 맞으면은 어? 그냥 뼈가 갈려버린단 말이야. 사실 이런 판이 이겼을 때 제일 재밌는 판인데 팔 다리에 막 모래주머니 달고 게임을 했는데도 이 응? 다른 사람들 중량 치는 만큼 치는 얼마나 멋있어. 약간 그 나뭇잎 마을 그 롱리가 중급닌자 시험에서 딱 그 가아라랑 싸울 때 탁 떨어뜨려서 이 연기에 나는 이 그런 느낌으로 또 내다 싶치겠지. 다 알면서. 럭스 서포템은 또 어디다 팔아먹었어. 아니, 니 서포템 어딨어? 아이, 뭔가 위화감이 느껴지더라. 걔는 왜 그럴 것 같더라. 아, 어? 이거 뭔가 어? 심상치 않은데? 아니, 제드야! 혼났네? 캐리! 아, 선글라스 껴드려요.
Sex.
아, 네, 섹스. 네. 잉, 짠무링. 아이, 감사합니다. 네. 피들스틱 좀. 예, 그 제가 이 피들스틱 걷는 거 굉장히 잘 따라하는데, 예, 그 맛보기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, 아, 약간 이러고 다니면 좀 친구들이 웃었었는데.